좋아요. Reclaim 에이아이를 어떻게 설정할까요? 플랫폼에 들어왔는데 보시다시피 아침, 아침 미팅, 저녁, 오후 식사 같은 기본 이벤트들이 이미 있네요. 이건 우리가 설정한 게 아니라 기본으로 제공되는 습관 관련 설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이것들은 매일 하는 습관들이에요. 자, 천천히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정보는 습관 섹션에 있습니다. 여기서 매일 하는 일을 특정 시간에 설정할 수 있어요. 원하는 시간에 맞춰 프로그램 할 수도 있죠. 새 습관을 추가하고 워킹 타임이라고 이름 붙이면 돼요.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도를 설정해요. 색은 빨간색, 작업 유형은 일로 하고 일정과 근무 시간도 입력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주간으로 설정했는데 매일, 매월로도 가능해요. 이상적인 작업 시간, 기간 등을 설정하고 저장해요. 이제 캘린더로 가면 플래너에서 근무 시간을 볼 수 있어요. 매일 삼십 분씩 열한 시부터 설정했어요. 각자 알맞게 조정하세요. 개별 작업을 추가하려면 새 작업이나 C를 클릭하세요. 작업명은 녹음, 기간은 두 시간으로 해요. 최소, 최대 지속 시간도 설정 가능해요. 근무 시간이에요. 오늘은 십육 일인데 십칠 일까지 완료해야 해요. 보시다시피 작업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 이 시간은 변경 가능해요. 비공개로 설정할 수 있고 생성하면 십칠 일의 작업이 표시돼요. 보시다시피 작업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예요. 꼭 해야 해요. 이렇게 작업을 만들고 우리의 업무 패턴도 설정할 수 있어요. 우선순위 메뉴에서는 해야 할 일들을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어요. 플래너는 하루를 선형적으로 보여주지만 여기선 우선순위별로 작업을 볼 수 있어요. 이게 최우선순위라면 이론상 이걸 먼저 해야 해요. 작업 시간, 어, 중요 회의, 어, 우선순위 회의, 그리고 고중저 우선순위 작업들이 있어요. 반면에 통계 섹션이 있습니다. 통계 섹션은 무엇을 위한 거죠? 개인 근무 시간이나 팀 전체의 작업량을 보여주는 팀 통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회의, 작업, 습관, 집중 시간으로 나뉘며 개인과 팀 모두 볼 수 있죠. 그 다음엔 순수 작업 섹션이 있는데 이건 우선순위나 습관 같은 것 없이 순수한 작업만 있어요. 여기가 순수 작업 섹션이에요. 이제 각자 팀과 이 도구를 어떻게 관리할지 스스로 결정하면 돼요. 팀이 작업만 등록하고 각자 일정 관리하길 원하면 그것도 좋아요. 그건 각자의 선택이에요. 이렇게 Reclaim 에이아이를 설정할 수 있어요.